넌 한 바퀴 돌아서 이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걸었다! 보셨습니까? 저게 지구 한 바퀴 돌아서 백 어택? 아! 아씨, 이걸 맞네. 괜찮아, 초반에 약할 수 있어. 난 사파니까. 호준아, 너 초반에 진짜 약하다. 너 사파야. 아니, 이거 애니비아는 잡을 생각이 없니? 파양산! 나이스 연계! 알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피들이 궁이 없었구나. 왜 이렇게 궁을 안 쓰나 했네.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니, top은 어떻게 잡은 거야? 헉, 좆됐다. 도망가! 나니비아. <laughs> 새끼, 난입 말자는 몰랐겠지. 애니비아야, 너 죽었어!
학살자.
아, 이거 이걸 낚이네? 아! 아! 나이스! 아, 어디에 억지로 하려고? 절대 안 되지.
전장의 화신.
어우, 쉣. 코그모가 전장의 화신? 말 다 했죠? 어, 좀 보내. 방향선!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고맙다. 이게 킬각이야! 너 무시하지 마, 나를! 게임이 너무 스무스해졌죠? 파괴강선 뭐야, 이거! 비아야! 아씨. 안 돼!
당했습니다.
아, 세나가 여기 왜 숨어있어! 아, 진짜 어이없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좀 조심해야겠다. 이제 상대가 이 게임 버린 게임이라 존나 막하겠다. 사실 세나가 저기 있는 게 말이 안 되거든. 아, 뭐야, 또. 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씨발! 릴렉스해, 호준아. 이렇게 쉬운 거를 왜 돌아가려고 하는 거야? 아, 나만 슬퍼. 이 게임에서 슬픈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 아, 얘는 왜 이렇게 저항이 거센 거야? 아, 너무 구질구질해. 아.
하양산! 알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결단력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언제 들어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거는 좀 줄 건 줘 해야 되지 않나?
학살 중입니다.
에? 아, 마나 없어. 아, 뭐야? 오! 쉣! 아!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괜찮아. 이겼으니까. 아, 이게 마나가 없어가지고 이 마지막 라스트 댄스를 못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넘겨! 아이고, 정 안 죽나? 아, 왜 내 라인 와서 지랄?
포탑
파양산!
제압되었습니다.
맛있다. 오야, 무친데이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이스. 와, 이걸 푸네. 파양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부시를 그냥 들어와? 아, 갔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양산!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팔백오십 원, 팔백오십 원 좀 맛있는데요? 아, 어우, 사백오십 원!
제압
사백오십 원 좀 맛있는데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직스야! 그걸 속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어, 방금 그 낚시당한, 와, 뭐였을까? 이해할 수 없어. 하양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벨베스 죽여!
적을
나이스! 야, 어, 다 느려졌어요, 지금. 응, 죽었어!
막을 수
와!
제압되었습니다.
이걸 해냈다고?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선 넘지 마라, 진짜. 와, 이렇게 템을 뽑아본 적이 오랜만이네요. 이 성장은 진짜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은 자수성가형 미드 라이너 그 자체다. 얘들아, 뭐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bottom 얘네들 하루 종일 사고만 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러면 솔직히 우리 둘 잘렸는데 오브젝트 싸움은 할 수 없고 얘를 도와서 푸시나 더 해보자. 하얀산!
전장의 지배자
벡스보다 뒤를 견제해야 돼. 아, 죽었죠? 왜냐?
트리플 킬. 적의 억제기를
이게 신지드니까. 신지드가 아니라 이게 말자하니까. 아, 벨, 벨베스도 죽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상체다. 진짜 저 bottom 똥찌그레들, 좀 똥찌그레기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쓸모가 하나도 없네. 아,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캐리가 아니면 뭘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가 보기엔 그웬도 엄청 문제 있는 캐릭이거든요? 일단 면역 상태, 일단 이거부터 말이 안 되는데, 체력 퍼뎀에 자일도 있고 너무 다재다능해. 그리고 궁도 진짜 미친 말도 안 되는.
퍼스트 블러드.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Top bottom에서 이런 좋은 시작이? 나이스! 아니, 전령 뺏었는데 비에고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거는 파양산! 나이스! 비에고 너무 잘해! 전령도 뺏었어! 아, 이거는, 이건 너무 대박인데? 홀까지 너무 스무스하고. 도망쳐! 게임이 너무 무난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아니, 나 라인전만 하다 게임 끝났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때리는 맛이 나는데? 아, bottom 벌써 맞짱 뜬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은 거는 좀...
적 더블
아, 아니, double kill? Double kill은 좀...
파괴강산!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카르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얘들아 도와줘! 나이스! 루시안 영웅 같은 등장! 아, 난 미드 갈게. 야미. 아, 너무 맛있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팔고 리안드리 가자. 내 생각에 리안드리 정도면 미드 붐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킨드 죽, 아, 이거 top 둘 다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파양산! 하하하! 아씨, 뭐야! 하하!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킨드가 리신한테 궁도 안 쓰고 그냥 죽었네? 아, 궁도 못 빼고?
평화가 함께.
파양산! 오케이, 풀 패스. 오케이, 침묵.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죽여버려!
제압되었습니다.
집중하.
아, 까비!
여기선 안 돼.
파양산! 으악! 안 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뭘 본 거지? 너 그러다 가랑비에 젖어.
제압되었습니다.
으악! 안 돼!
적이
아이, 사이렌 왜 여기 있는 거야? 말이 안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여기서 정글 쳐먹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하여튼 억지로 하려고 한다니까? 파양산! 야, 뭐야 이거?
적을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맞아? 아니, 이거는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러면 서운해서 못하지. 아, 무슨 판정이 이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잡았어요, 어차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화염산! 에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바이! 오, 쉣!
아군이
니게로! 니게로! 아!
더블 킬.
아!
불꽃이 널 치유하리.
넌 죽었어! 화염산!
제압되었습니다.
야미? 오, 나이스!
제압.
좋았다요. 바로 십 갈만하지, 이거는. 야, 이거 안 좋은데?
흔들리지 마라.
아오, 나이스! 잘 먹었다! 야, 루르고 죽여!
미쳐 날
뭐야, 죽여! 나이스!
더블 킬.
아니, 수많은 이득? 아이씨.
평화가 함께하리.
아, 자꾸 귀찮게 해. 죽어볼래, 진짜?
사 엘사 티리비.
죄송해요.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이거 어떻게 알았어? 아, 내가 무빙 저렇게 치는지 어떻게 알았어? 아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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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는 거야? 아, 잘했다.
더블 킬.
가는 중, 가는 중! 오케이. 플래시 일단 뺐고. 와, 너무 세! 아, 왜 저렇게 센 거야?
사 엘사 티리비.
아니, 말이 안 되는데? 부럽다. 내, 내가 이십 킬 먹으면 저 정도 딜 나올까? <laughs> 아니, 되겠냐, 빨대려는 좀 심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여! 아니, 아니, 그냥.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루시안 앞에 상대팀이 가솔린이야.
평화가 함께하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열산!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laughs> 아싸, 버스 탔다.